하회탈이야? 무슨 경비병이 성곽을 경비하듯이 좌우로 좌우로.
누워서 뭐해? 엄마 어딨어? 아! 여기 있네! <laughs> 이수아 씨, 맛있으신가요? 다 먹으신 것 같은데요? 엄마 주세요. 엄마 주세요. 다 먹었잖아. 없어. 이수아. 어이쿠. 아이쿠. <laughs> 탈출. 의자 끌고 어디가? 수아야, 너 되게 소중하게 들고 먹는다. <laughs> 뚜껑을 잡고 먹어, 왜? 전화 받으면서 먹네, 우리 수아. <laughs> 아, 웃긴다. 다 먹었어, 수아가. 드라큘라 씨. <laughs> 어이구. <laughs> 잘했어. 드라큘라 씨. 드라큘라 이 좀 보여주세요. <laughs> 이렇게 놨어요? 응. 가운데 안 나고 옆에 놔버렸어요. 또 봐볼까? <laughs>
어디였지? 시계는 밤이 돼도 똑딱똑딱. 시계는 밤이 돼도 똑딱똑딱. 이게 뭐야? 별, 별.
수아야, 바구니 뒤집어서 이렇게 밟고 올라가서, 응? 이렇게 문 여는 거 누가 가르쳐줬어? 분명 이걸로 여는 것 같았는데, 그치? <laughs> 슈슈슈슈슈슈슈슈슈슈슈 수아 입속으로 쏙.
<laughs> 자, 아빠한테 와봐. 뭐야 이거?
캥거루 갑자기 캥거루.
수아 걸어다녀야지. 뛰면 안 돼. 너 벌써.
캥거루가 갑자기 하면서 나이스. 오다 말아? 아니.
응, 아빠.
뛰어가.
할아버지 소주 한 서너 병 먹었을 때랑 똑같은데.
왜 이렇게 엎대가지고 있어. 다리가 꼬였어.
응, 일로 와, 일로 와. 엄마 에어팟 세배 왔어? 엄마 에어팟 띵가 왔어? 오, 자벅자벅. 아빠 에어팟 주세요. 응.
지금도 끌려나
수아야. 아이고, 왔어.
다른 색 해보려고? 어떤 거 해볼까? 딸기? 빨간색? 자, 바꿔보자. 응. 어구 잘하네.
화가 돼, 화가.